각 동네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와 큰 무리를 이루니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순절 12번째 날입니다. 강원도 깊은 산골 마을에 사는 사람들이 산에 씨를 뿌립니다. 취나물과 곤드레 같은 나물의 씨를 뿌리는 것이죠. 요즘 야생으로 자란 나물은 귀한 대접을 받습니다. 맛도 향도 좋고 또 건강에도 좋죠. 그래서 산에 씨를 뿌리는데 눈이 잔뜩 쌓여있는 한겨울에 뿌립니다. 깊은 산골의 겨울은 정말 혹독하죠. 그 매서운 바람과 한파에 모두 꽁꽁 얼어붙는데 그 씨를 굳이 그 시기에 뿌릴 필요가 있을까요? 좀 기다렸다가 따뜻한 바람이 불어 눈이 녹은 다음에 뿌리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니랍니다. 그 씨앗이 야생 산나물의 씨앗이기 때문에 추위를 겪지 않으면 싹이 트지 않는다는 것이죠. 참 신기한 일이죠. 그것이 바로 인위적으로 조작하지 않은 자연 본연의 생명력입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의 이 절기는 참으로 절묘한 데가 있습니다. 벌써 입춘이 한참 지났죠. 입춘은 말 그대로 봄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입춘에도 아직 눈이 녹지 않은 언 땅도 다 풀리지 않은 곳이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한두 차례 추위가 남아있죠. 한국은 또 삼한사온 뭐 이렇게 얘기하죠. 겨울이 그 끝자락을 다 거주지는 않은 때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겨울 속에 입춘이 있습니다. 겨울 속에 이미 봄이 시작됐죠. 잠들었던 생명은 벌써 깨서 생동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단단한 땅 속에서, 차가운 얼음장 밑에서, 두꺼운 껍질 속에서 작고 작은 씨앗과 여린 씨눈들이 그리고 작은 꽃이 피어나는 것이죠. 봄은 그냥 오는 게 아니라 그렇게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 주님이 씨 뿌리는 농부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농부가 씨를 뿌립니다. 그런데 이 농부가 어디에 씨를 뿌리는 거예요? 농부가 뿌리는 씨는 길가에도 떨어지고 돌밭에도 떨어지고 가시덤불 속에도 떨어집니다. 산골 농부가 한겨울에 씨를 뿌린다면 이 농부는 거칠고 험한 땅에서 씨를 뿌리는 것이죠. 그래서 때때로 씨가 밟히기도 하고 새들이 쪼아 먹기도 하고 말라버리기도 합니다. 기껏 싹을 틔우고 자라지만 기가 막혀서 시들어 버리는 거예요. 실패에 실패를 거듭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척박하고 거친 땅에 굳이 계속 씨를 뿌려야 될까요? 차라리 포기하고 씨를 뿌리지 않는 것이 낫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씨 나락이라도 좀 아끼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런데 농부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씨를 뿌립니다. 그런데 농부가 뿌린 씨가 더러 좋은 땅에 떨어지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씨앗이 싹 트고 자라서 꽃을 피우고 마침내 열매를 맺습니다. 놀랍게도 100배나 결실을 맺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이 농부에게는 씨를 뿌리지 못하게 하는 많은 난관들이 있습니다. 농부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우리를 주저앉게 만드는 많은 어려움이 있죠. 인생에도 역사에도 참 많은 어려움이 많지 않습니까? 더구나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또 지키고 산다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죠. 반칙이 판을 치는 사회에서 내가 그리스도로서 원칙을 지키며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진실이 땅에서 돋아나는 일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지를 우리는 잘 안다는 것이죠. 일껏 싹 틔운 평화의 싹이 얼마나 위태위태하게 자라는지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가라지는 또 얼마나 극성을 부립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농부는 어떻게 했나요? 농부는 씨를 뿌렸습니다. 길가처럼 단단한 땅이지만, 돌밭처럼 험한 땅이지만, 가시덤불처럼 모진 땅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씨를 뿌렸습니다. 그랬더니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100배의 열매를 얻은 것이죠. 여러분, 씨를 뿌리는 일은 참으로 힘든 일이지만 누구도 씨를 뿌리지 않고 거둘 수는 없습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반드시 단을 거두게 된다는 그 성경의 원리를, 그 말씀을 잊지 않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씨를 뿌릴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또한 씨 뿌릴 수 있는 봄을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밭이 척박하더라도, 새들과 가시덤불이 내 인생을 가로막더라도 우리가 끝까지 눈물로 씨를 뿌리며 믿음으로 씨를 뿌려서 반드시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결실을 맺음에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그 순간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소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